루반 블럭대패요. 블록대패는 이제 출시될 때는 이 황동 부분이 이 정도로 그 광택이 나거든요. 상당히 이제 처음에 광택을 잘 내놨습니다. 그런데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이게 주로 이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다 보니까 손바닥에 있는 땀, 소금기 그런 게 묻어가지고 광이 많이 죽거든요. 저는 촌놈이라 그런지 이렇게 좀 손때 묻은 이런 게 더 좋던데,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는 또 빛나는 거 나름대로 또 묘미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은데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 광택이 완전히 죽어요. 여기가 황동이다 보니까. 그래서 이거를 광택을 내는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반적으로 황동 광택 내는 광택제도 있는데 이 청봉 이용하면 됩니다. 청봉은 이런 <clears throat> 가죽에 청봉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그 사포에 구두칼이나 조각칼 같은 거, 심지어는 대패끌도 가능합니다. 연마하고 나서 마지막에 날 세울 때 이런 가죽에 청봉을 발라서 이용해도 좋거든요. 그런데 황동 광택 낼 때도 이걸 쓰면은 좋아요. 방법은 열심히 열심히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문질러 주기만. 저는 이렇게 뽀다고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금 광이 없잖아요. 이거를 레버캡을 분리를 하고 이걸 여기에 문질러 주면 돼요. 지금 벌써 이렇게 광이 나죠. 그러니까 이 청봉은 상당한 연마력을 가진 연마제입니다. 연마제. 문지르면 이렇게 광이 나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열심히 문질러 주면 됩니다.
이렇게 문지르면 황동 가루가 여기에 좀 묻어나기도 합니다. 이쪽에. 그러니까 청봉은 연마제다. 이 청봉은 연마제다. 이거는 얼마만큼 문질러 주냐에 따라서 광은 달라집니다. 이렇게 얼추 해주고 이제 틈새가 있는데 그거는 이 가죽에 이렇게 청봉을 발라서 이걸로 이렇게 문질러 줘도 됩니다. 볼까요? 가까이서. 아까보다는 상당히 광이 나죠? 문지르면 이렇게 새카매져요. 청봉이. 황동에 있는 때가 이제 빠지는 거죠.
열심히 문지릅니다. 새까맣게 되죠? 또 바르고 새까매집니다. 또 바르고. 예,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벗겨지고 나면 깨끗한 천 혹은 화장지 같은 걸로 잘 닦아주면 돼요. 그러면 화장지에도 이렇게 때가 묻어나오거든요. 하고 저는 뽀다구를 안 좋아해서 이 정도 됩니다. 보이잖아요. 비추잖아요. 이건 얼마만큼 더 문질러 주냐에 따라 달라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연마기 전, 이 녀석은 광낸 후. 지금 이것도 뭐 완벽하진 않은데 더 문질러 주면은 돼요. 저는 그냥 이 정도에서 사용하렵니다.